이제 슬슬 숫자 얘기 들어가야죠. 통장에 찍히는 진짜 돈 얼마 가냐 핵심 아닙니까?
아, 네. 예를 들어 중고지게차를 천만 원에 샀다고 하면은 삼 년 뒤에 오백만 원에 팔 수가 있어요. 그럼 실지출은 오백만 원이 드는 겁니다.
어, 예, 우선 괜찮은 계산인데 일단은 시작부터 천만 원이 좀 빠져나가는 통장 공부가 좀 크죠, 아무래도. 그리고 삼 년 뒤에는 이제 시세가 오백만 원이라는 그런 보장이 없기 때문에 조금 그런 게 제한사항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맞아요. 대신에 장부에는 자산이 남고요. 모델하고 시세만 잘 잡으면 회수폭이 커질 때도 있습니다.
렌탈은 이제 월 삼십만 원이라고 했을 때 그 삼 년 동안 삼십육 개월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총 비용이 천팔십만 원으로 처음부터 이제 확정되는 금액이고요. 어, 돈이 좀 안 묶여가지고 남는 현금 자산은 다른 곳으로 이제 투자로 돌릴 수가 있죠.
결국 지출된 돈은 비슷한데 자산으로 남는지 반납을 해야 하는지도 적절하게 따져봐야 됩니다.
어, 네, 맞습니다. 일단은, 어, 결국에는 현금이나 사정, 어, 리스크 같은 이제 선호도의 차이입니다.